하였으며 전국대회 유치 등 고성군 체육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그 고마움을 표하고자 국민 모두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고성군수 이상근 축하드립니다. 회장 백찬문. 귀하는 고성군 체육회장으로서 다양한 체육활동 보급을 통해 국민의 체력 증진 및 연대감 최을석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나 꽃다발이 전달되겠습니다. 두 분 함께 회장 백찬문. 귀하께서는 고성군 체육의 리더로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민선 일기 고성군 체육회장직을 수행하며 고성군 체육 발전을 위해 쏟으신 혼신의 힘과 열정에 감사드리며 고성군 체육인들과 함께한 좋은 기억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고성군 체육회 임직원 일동 축하드립니다. 배정구 취임 회장님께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백찬문 이임 회장님께서 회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시겠습니다. 이임 회장님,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자, 회기를 배정구 회장님께 전달해 주셨습니다. 회장님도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이 직임을 이어받은 배정구 체육회장님께서 회기를 힘차게 흔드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백창문입니다. 아까 그 소개를 할 때 빠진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저희 집사람이 빠져가지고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했습니다. 아, 정말 그동안 아, 저는 어, 어, 체육회를 맡아서 행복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난 삼 년간 아, 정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너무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고성군 체육회는 묵묵히 크고 작은 대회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많은 관심과 그리고 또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아, 우리 고성군 체육대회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이상근 군수님, 최을석 군의회 의장님, 그리고 우리 백승근 그동안 또 우리 의원님, 그리고 또 군의회 의원님, 정말 많은 예산 주셔서 저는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또 원근각지 우리 또 시군체육회 회장님들이 참석해도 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또 내빈으로 참석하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는 또한 어, 우리 고성군 체육회 원로 선배님과 후배님들에게도 늘 고맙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저는 고성체육회장을 맡으면서 꼭 인사의 이 이야기는 하고 싶다는 어, 생각이 들어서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이천십오 년도 초등학교 눈높이 축구대, 그 당시 시월 달이었습니다.
아, 구 년 전에 일이었습니다만 저희들 삼십 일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벨 보고 또 벨 보고 들어갔습니다. 나오고 들어오고 이런 그런 삼십 일간을 하면서 저희 고성체육회가, 아, 고성체육이 더욱 발전하고 스포츠 산업을 갈 수 있다는 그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던 그, 어, 시간들이 너무도 소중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은, 아, 우리 고성체육회가 전국에 아, 일본으로 갈 수 있는, 저는 항상 일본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laughs> 일본으로 갈 수 있는 고성체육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배정구 회장이 민선 이 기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거라고 믿고 저 또한 고성체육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이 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백찬문 회장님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회장님께 꽃다발 전달하실 분들은요, 지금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우리 고성군 체육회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체육인 가족 여러분, 존경하는 고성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선 이 기 고성군 체육회장 배정구입니다. 이제 저는 많은 체육인이 함께 건조해온 민선 이 기 고성호를 이끌고 출항하는 선장으로서 머나먼 사 년, 사 년간의 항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희 <clears throat> 고성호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저하되는 어려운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모두 출항 준비를 마치고 새로운 목표를 향하여 도전하려고 합니다. 고성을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라는 이상근 군수님 슬로건처럼 저희도 고성체육을 새롭게 국민 건강을 힘나게라는 이념으로 민선 이 기 고성, 고성호의 출항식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당당히 신고합니다.
앞으로 사 년간 항해 동안 거친 파도와 세찬 강풍이 불어도 고성 군민의 건강과 지역 발전을 챙기는 체육회로서 저희 민선 이 기 고성호는 멋진 항해를 해 나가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저희 고성호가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성체육, 고성체육회는 공정하고 투명할 것이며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고성군이 목표로 하는 스포츠 산업도시로 성장하는 데 이바지하겠습니다. 반드시 기대에 어긋남이 없는 희망이 살아 움직이는 새로운 체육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체육은 복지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날 체육활동은 고성군민 건강을 위한 복지이자 의무입니다. 고성군 체육회는 국민들이 누려야 할 복지와 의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삼 년간 고생해 주신 백찬문 회장님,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체육회를 잘 이끌어 주시고 저를 이 자리에 서게끔 해주신 우리 백찬문 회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민선 이 기로 당선된 저 배정구는 체육회장이란 직함보다 영업사원의 낮은 자세로 체육회와 고성군민을 생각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으로 바쁜 일정에도 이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과 체육인 여러분, 그리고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참석해 주신 우리 시군체육회장님, 특히 군정을 이끌어 가시는 이상근 군수님, 군의정 활동을 위해 고생하시는 최을석 의장님, 백수명 허동원 경상남도 도의원님을 비롯한 고성군 의회 의원님들 참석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길 늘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롭게 출범하는 민선 일 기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젊은 체육회장님이시라 우리 고성군 체육회를 열심히 잘 이끌어 가신 것 같습니다. 꽃다발 전달하실 분들은 저 축하 꽃다발을 전달해주고 계시는데요. 참고로 오늘 원근 각지에서 배정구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하는 화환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쌀 화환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많은 쌀, 우리 배정
입니다. 고성군수 이상근입니다. 오늘 고성군 체육회 민선 일 기 이 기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우선 어, 다양한 전국대회 유치와 우리 군 체육행사에 적극 지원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해 주신 민선 일 기 백찬문 회장님의 삼 년 동안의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새롭게 체육계를 이끌어갈 민선 이 기 배정구 회장님께도 축하 인사와 함께 우리 군 체육문화 발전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민선, 민선 팔 기 고성군은 스포츠 산업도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경기의 유치도 중요하지만은 스포츠의 질도 어, 더 높여야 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스포츠 유치와 대회를, 대회를 통해서 우리 고성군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많은 기여를 해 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지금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민선 이 기 체육계 임원진 및 관계자분들께도 체육진흥 방향에 이러한 자세로 어, 민선 팔 기와 발맞춰 같이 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앞으로 배정구 회장님을 비롯 필두로 우리 군 체육 발전을 위한 적극적인 활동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바쁘신 일과 속에서 함께해 주시고 좋은 말씀을 축사로.
오늘 꽃도 많이 들어왔네요. 배정규 씨는 삶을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백찬문 회장님, 고성이 낳은 지도자죠. 참 정말 고성을 위해서, 체육을 위해서 예, 피나는 노력을 하셨고 또 체육을 이 반석에 올려놓으신 분이기도 합니다. 정말 아까 감사패를 드렸지만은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또 앞으로도 예, 우리 배정구 회장님 많이 도와서 함께 좀 우리 고성체육을 잘 리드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아까 우리 백찬문 회장님의 그 임사를 들으면서 저도 이천육 년도부터 군인을 했습니다. 예, 정말 그 추진력, 리더십을 통해서 뭐 축구대회 유치라든지 각종 스포츠 유치, 씨름 또 우리 전국대회 예, 유치, 기타 등등 많은 혼혈을 기울여서 따뜻한 마음으로 국민들에게 많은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예, 제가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위해서 고생하셨고, 예, 또 이임하시는 축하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새로 취임하는 배정구 우리 회장님은 젊고 강하고 고성체육을 더 좀 강하게 하시겠다는 슬로건을 보면서 아마 젊은 정력을 예, 고성군 체육인들, 고성군민을 통해서 체육을 통해서 예, 열심히 한번 봉사하려는 자세가 보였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아주 또 아까 우리 체육도 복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체육도 복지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체육을 통해서 국민을 좀 행복하게 하고 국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예, 그런 지도자가 되어주시길 당부드리고 늘 우리 임하는 백찬문 회장님과 예, 배정구 회장님 늘 손잡고 함께 갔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 아까 군수님도 예, 좀 스포츠 산업을 위해서 많이 협조해서 고성체육을 좀 강하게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 의원님들 열한 분이 전부 다 오셨습니다. 예, 그건 우리 체육에 대한 관심고 어, 또 백창문 회장님, 배정구 신임 회장님에 대한 예, 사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위에서 잘 협조해서 예, 아까 예산 좀 많이 달라고 그러던데 군수님께서 편성해 오시면은 고민을 깊이 해서 예, 잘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임 회장님 한 번 더 고생하셨다는 말씀드리고 배정구 회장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격려와